만들어 보겠습니다. 뭐 사전에 뭐 연습을 하고 하는 것도 아니고, 어, 바로 저 외국에서 이렇게 어떤, 어, 장비를 이제 본인이 디아이와이로 만들 수 있는 거를, 어, 이제 촬영해서 올리시는 분이 계셨는데, 그분이 연세가 좀 있으셔서 그런지 현재는 그 유튜브가 중단이 됐더라고요. 어, 거기에 보면은 너무나도 좋은 영상 자료가 많은데, 아, 좀 안타깝게 생각하는 바입니다. 그런 부분들은. 자, 거의 다 왔네요. 거의 다 이제 한 두 개 정도 더 해서 요 창에다가 해보고, 어, 저희 집에서 측정하면은 좀 정확한 값을 못 얻어요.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너무나도 많이 이렇게 그, 어, 장비들을 이 안에는 수많은 이런 돌덩어리들로 가득 차 있어갖고 오히려 일반 가정집에서 촬영을 했으면 좋을 뻔 했는데 뭐 그런 섭외가 쉬운 것도 아니고요. 자석은 꼭 이렇게 작은 거일 필요는 없습니다. 작은 거일 필요는 없고 어느 정도 사이즈면 되고, 그 아무 일도 안 일어나면 어떻게 그런 생각 갖지 마시고, 모르는 거 아닙니까? 그리고 또 이게 측정값이 나오니까 이렇게, 어, 하지만 괜찮지 않나. 아침부터 좀 일찍 오셔갖고 수고해주시는 아이고 형님 감사하고요. 예, 카메라 감독이 돼주셨네요. 자, 하나, 둘, 셋, 넷, 다 마지막 여섯 개 괜찮습니다. 이렇게 덮어도 전혀 괜찮습니다. 예, 얼마든지 덮어도 되고. 자, 이러면 일단락이 됐고요. <clears throat> 요거를 아까 말씀드린 대로 어, 뭐 끝에다가 달아도 좋고 아니면 요 정도에다, 예, 달아도 됩니다. 요게 아무래도 그 처음에 붙일 때, 예, 공간을 좀 안 둬서 여기에다 덧붙여서 하나 더. 자, 일단 하나를 보였고 저는 여기 두 개, 한 세 개 정도, 어, 맞춰서, 예, 만들려고 합니다. 그 외부에서 들어오는 파장을 막는데, 그 이거를 그 지금 촬영해 주시는, 예, 감독님, <laughs> 카메라 감독님이 한번 댁에서 하시고 이 이엠에프라든가 이런 측정을 한번, 예, 부탁드려 보겠습니다. 지금 일단은 뭐 외부에서 들어오는 게 뭐 소수점 이하로 이렇게 떨어지면은 좋습니다. 근데 이게 가끔 세고 이런 게 파장이기 때문에, 예, 밀려온 게, 그러니까 현재 일이 된 게 아니라 아까 친 그게 이제 일이 된 거고, 이런 식으로 이제 뭐 소수점으로 떨어지는 게 보이는데 한번 해주시고, 이 사방 이런 쪽에서도 지금 치고 들어오죠. 여기 보면 이제 뭐 영, 어, 영으로 떨어졌네요. 예. 근데 삼십칠. 이게 지금 EMF 이런 쪽에서 순간적으로 치고 올라올 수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외부에서 들어오는 것도 방어가 되지만 이제 내부에서 일어나는 것들도 이제 방어가 된다 해서 만들어 놓은 거니까 여러분들이 한번, 어, 지금 영으로 다 떨어졌는데, 예, 그 실험을 한번 해보십시오. 이 장비 같은 거 필요하시면 뭐 빌려달라, 아니, 하나 장만해 주셔도 좋으니까 한번 해보시고, 오늘은 그 간단하게 이 종이 테이프하고, 어, 구리 실사, 구리천, 아니 구리 그 와이어, 어, 요거하고, 어, 그리고 이제 뭐 조그만 자석. 근데 사실 이게 막 소수점으로 자석을 안 쓰셔도 좋아요. 근데 자석을 한번 자석 없이 한번 해보겠습니다. 왜냐면 이 자석 때문에 사실 이 자석이 있으면은 요 측정기가 올라가거든요. 이것도 electric magnetic이기 때문에. 자, 보시면 자석을 대면 이렇게 올라갑니다. 이 자석 자체 때문에. 하지만 이것도 일종의 파장을 보내는 거기 때문에 제가 예, 밀어내는 극기로 하면은 더 올라, 밀어가, 밀어내는 극이 아니고 같이 N극, S극에서 붙어 있는 거기 때문에 이 정도인데, 이게 떨어져 서로 밀어내는 극이 있으면 더 높이 올라가죠. 예, 순지트, 어, 순지트 일 킬로그램, 순지트 일 킬로그램 테이프, 어, 그리고 구리 와이어, 실스, 구리, 에, 이렇게 해서, 어, 보내드릴 터이니까, 뭐 본인이 구매하실 수 있으면 구매하시고, 어려우면은 부탁을 하시고, 다음 시간에는 요 통에서, 어, 통에다가, 어, 이용하는 방법을 올릴 건데, 지금 일 킬로그램을 보내드리면 이런 통에 담아서, 어, 특정한 장소, 너무 전자파가 세게 나오는 데다가, 에, 올려놓으시면, 어, 되겠습니다. 자, 오늘 여기까지 하고 마칠게요.
예, 패키지를 원하시는 분은 일 킬로그램짜리 순지트 가루, 그리고 종이 테이프, 어, 그리고 구리 철사인데, 어, 일 미터짜리를 두 개 잘라서 넣어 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공병은 다섯 개 해서 오만 오천 원.